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실제로 휠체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피드백을 주셨습니다. 그것이 저희 제품 개발과 또 그분들을 이해하는데 어, 많이 도움이 됐고 많은 인사이트를 받았습니다.
어, 약자동행 디자인이란 단어가 사실 어려운데요. 어, 사실 저희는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같이, 우리가 같이 동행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디자인하는 그런 부분에 포인트를 좀 잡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